우리 회사는 6월 23일부터 30일까지 청렴 OK KDN을 주제로 청렴 위크를 시행했습니다.
주요 행사로는 6월 23일부터 24일까지 출근길 청렴 사과 배부, 직장 내 괴롭힘 및 성희롱 예방교육, 윤리경영 담당자 워크숍이 실시됐습니다. 이어 30일에는 ESG 실천과 지속가능한 윤리경영 상징을 위한 청렴목 식수가 본사 본관 앞마당에서 있었으며, 부대 행사로 청렴 다짐잇기, 인생 청렴 네컷, 청렴 홍보 부스 및 박상영 사장의 당부 말씀으로 시작된 국민권익위원회 청렴 라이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청렴위크를 통해 우리 회사는 청렴 문화 정착과 자율적 실천 의식 제고로 윤리경영을 내재화시키며 청렴도 향상과 대내외 윤리경영 우수 실천 기관 이미지를 세우기를 기대합니다.